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 임장입니다. 부동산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기준이고 사진과 지도를 찾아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용산구 문배동 용산큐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산천동 리버힐 삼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산천동 한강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서빙고동 신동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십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신계동 용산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용문동 대우드림빌 삼십팔 대 이십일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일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용산동 이가 용화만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원효로 사가 강변 삼성스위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이촌동 엘지한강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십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이촌동 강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이촌동 이촌코오롱 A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십삼억 원입니다. 용산구 청암동 지에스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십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한남동 한남아이파크 에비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한남동 한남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십일억 원입니다. 용산구 효창동 용산 대시앙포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용산구 효창동 용산롯데캐슬 센터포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칠억 구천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사이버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